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우크라이나 혼인신고와 F 육 결혼비자의 준비와 진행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지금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었죠. 예, 근데 이제 그래서 결혼하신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분하고 결혼하신 분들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아, 우크라이나 혼인신고와 F 육 결혼비자, 어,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거의 일주일 전에 있었던 사례인데, 에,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빠르게 배우자를 내가, 어, 이제 한국에 결혼 비자로 초청하고 싶다. 어, 그런 분이 계셨어요. 에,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결혼 비자를 받았었고, 그 다음 그보다 한 달 전에, 예, 또 연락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어, 빠르게, 어, 우크라이나, 어, 혼인신고를, 음, 혼인신고 과정도, 어, 쉬울 것 같지만 의외로 어려웠어요. 왜냐면 이 국-, 국제 우편물이라든지 이런 문제도 있었고, 그래서 그걸 이제 제가 많이 해결해 드렸고, 예, 그래서 혼인신고를 마쳤고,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어, 일주일, 음, 전에, 예, 전쟁 일어나기 전 일주일 전에, 예, 배우자분께서 급박하게, 예, F 육 결혼 비자로 한국에 입국하셨던, 예, 그런, 어, 일들이 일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크라, 혹시라도 우크라이나인과 혼인신고 및 F 육 결혼 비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고, 더군다나 한국에 또 거주하고 계시는 우크라이나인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 대부분의 이제 우크라이나인과의 결혼은 이제 우크라이나 여성과의 결혼이 많은데, 어, 또 대부분 또 우크라이나 여성들이, 예, 굉장히 마음, 어, 쓰임이라든지, 예, 성격이라든지 외모 등이 이제 아주 축, 어, 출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크라이나 혼인신고와 F 육 결혼비자, 예, 우크라이나 국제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